이 땅에 무너진 기초를 다시 쌓을.
그럼 지금부터 신경상국 홈처치 컨퍼런스를 여기 모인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홈처치 컨퍼런스를 거행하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리옵나이다. 오늘 이 한 시간을 통하여 각 교회에 홈처치를 중심 삼고 승리한 그 내용을 중심 삼고
구체적인 계획이 있어야 됩니다. 지속적인 실천을 해야 됩니다. 가정교회를 중심한 전도 문화 시스템 구축을 21개월 동안 해왔습니다. 정확한 목적지를 가지고 가는 거죠. 1단계 평화축제, 평화축복, 2단계 평화누리, 3단계 평화수련, 4단계 평화축복, 5단계 홈그룹, 6단계 교정문화센터, 7단계 천보가정교회로 갑니다.
부산 울산 대교구에 우리 목사님께서 성일날 홈그룹을 향하는 첫 단추를 잠그는 그 모습을 보고 온몸에 소름이 끼칠 정도로 참으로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세계본부는 지금까지 여러분 잘 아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천보 43가정 실세화 과정을요, 목회자에게 관심을 집중해서 어머님께서 특별히 노중을 주시고 함께했습니다. 사역자, 또 효정문화센터죠. 홈처치 효정문화센터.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단계인 천보 가정교회. 이것이 오지구가 특별히 사용하는 문화에서 나타난 단어입니다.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하나하나 총결한 내용을 가지고 단계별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또 평화축제를 마치고 평가를 통해서 많은 참석자 니즈를 찾고요. 또 43가지 실사를 위해서 천보 가정의 적극 참여를 유도하겠습니다.
모델 천보가정교회로서 대방효정문화센터가 앞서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43가정 실세화가 꿈이 아니라 현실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8개월 전 2021년 10월 8일 날
매월 셋째 주는 이렇게 나온 새 식구들을 열린 예배에 인도해서 직접적인 식구와 가정에 인도하겠습니다.
훈독가정교회 사례 발표하겠습니다. 인연을 맺었던 사람들을 교회장님과 연결시키고 평화 수련회 예배 참석을 시켰습니다. 김모해는 전복궁 교회 소속 육종가정의 삼남인 이권재 씨와 축복을 받았습니다.
우리 홈은 야노 홈원의 친정 어머님으로부터 홈장 가정의 손자까지 4대가 함께하는 훈독 가정교회입니다. 새 식구를 초종교 세미나, 참가정 세미나, 평화축제, 평화누리, 평화수련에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남편의 재능 기부로 홈원들을 위해 사진을 찍어주며 적극적으로 모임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훌륭한 식구와 전도 대상자를 위해 훈독가정교회 합심기도를 앞으로도 계속 하겠습니다.
우리 홈은 이렇게 같은 복가정이 없고 다양하게 모인 홈차치입니다. 향후 전략은 정기적인 모임과 합심기도 정성으로 각 가정의 소원을 이루고 행복한 가정을 만들겠습니다.
홈그룹 사례 발표 들으시면서 반드시 해야 되겠다고 느끼셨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양육을 할 수 있는 이 효정문화센터도 굉장히 경제 활동도 하면서 희망 넘치는 효정문화센터입니다.
목사님, 사모님 중심으로 제가 센터장이고 메인 스태프로서 5명의 일본 선교사가 있습니다.
밥을 먹었던 사람이 누구라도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께 연결되도록, 하늘 부모님을 알 수 있도록 그런 심정으로 김밥을 말리고 있다고 했습니다.
창원교회는 전도센터의 역할을 하고 있는 4개의 전도 양육팀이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 기반이 있는 청년으로 알기 쉬운 원리 이야기부터 교육이 시작하여 꾸준히 원리 말씀을 학습하고 있습니다.
홈그룹이 활성화되어야 미래 세대 전도의 물꼬를 틀 수 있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카프는 가정연합과 여성연합과 하나 되어 전진하고 YSD는 UPF와 하나 되어 전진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회에 정말 휴면 2세였던 친구가 이번에 지금 진주에서 헌수활동을 해가고 있습니다.
G재단 전북가정교회 구보타 미호
이즈카 카오루입니다.
지금까지 인연을 맺고 축복을 받았던 리스트를 작성하여 각 단계별 신앙 전성과 정착을 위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로드맵을 중심으로 한 단계적인 관리를 해오면서 감사하게도 지금의 기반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시모다이라 가츠미 부홈장님, 모리야마 나오에 홈장님, 이치노세 가츠 부홈장님. 과정 속에 소프트웨어를 어떻게 만들 것이냐, 교육 컨텐츠가 필요합니다. 이런 대그룹에서 철저하게 지원해야 됩니다. 창원권 교회만 할 것이 아니라 64개 교회가 이 교육 컨텐츠를 가지고 가서 그래서 430가정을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이거 하면 진짜 감동했어요. 네, 오시는 한국 분들이 이런 거를 어떻게 일본 사람들을 준비하냐고.
오늘의 홈처치 모범 사례 보고와 부서 체험을 통해 각 교회 상황에 맞는 홈처치를 반드시 안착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보 가정교회 보고, 전도센터 보고를 통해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되어
어쨌건 저희들이 많이 배워갑니다. <laughs> 그래서 열심히 노력해서 더 좋은 결과로 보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교육을 통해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오늘은 다시 한번 좀 처음부터 초심을 가지고 출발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발표를 들을 때마다 정말로 부럽습니다. <laughs> 역시 그 뚜렷한 뭐였죠? 비전이 있어야 되고 또 그거에 대한 그 지속적인 실천도 필요하고.
오늘 컨퍼런스 통하여서 전성과 기도 그리고 지속성과 일관성을 갖고 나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이 홈처치를 통해서 같이 행복하게 살 수가 있다고 알려드리고 싶고 그 비전을 보여주신 대실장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 안에서 뭐 그런 사랑이나 그 말씀을 실천하거나 그런 문화라고 하셨는데 쉽게 말하면 정말.
신경상국의 소그룹 바람이 정말 불고 있고 어차피 우리 숙명처럼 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들이 이번 기회에 어렵다 할지라도 한 교회 단 한 그룹이라도 반드시 세우겠다는 그런 결단을 하고 갔으면 좋겠다는.
그러면 홈그룹부터 점점점 팽창해서 뭐가 돼요? 문화센터가 되면서 교구가 되고 대그룹으로 갈 수 있는 입장이 되기 때문에 이것이 세계복음에서 요구하는 모든 교회는 교구가 되고 교구는 대그룹 되기를 바란다. 이것이 마지막 교회 타겟이에요. 소위 말하자면 교구가 되는 것이 타겟입니다.
천보가정교회 기준은 전도센터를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것이 천보가정교회 기준입니다. 그 안에는 홈처치와 효정문화센터와 전도센터의 모든 능력이 있는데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라 홈원들이 또 하나의 가족으로서 함께 팀을 형성해서 간다는 거예요. 저는 천보가정교회가 특별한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식구들이 할 수 있는 그런 보편적인 천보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가정교회 기반으로 한 건강한 교회, 천보가정교회를 하늘 앞에 봉헌드리기 위해서 오늘 모범사례 보고를 했던 우리의 동지들이 흘렸던 눈물과 땀과 기도를 기억하여 주시옵고, 한 생명을 부활시키고 중생시키기 위해서 목회자보다도 더 투입했던 사랑하는 식구들에게 너무나 고맙습니다.
신경상국 홈처치 컨퍼런스 승리! 억만세!
경상국 홈처치 승리! 승리! 승리!